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소리쳐. 이영일 이옥은 이영옥 이영일. 즐거움이 가득한 우리 채널 지금 바로 시작해. 자 출발해.
됐어. 큐.
옛날에 내가 초등 때 내 신발 똥통에다가 빠진 이야기 해줄까?
그거 보고 해. 응. 화면 보고 해.
아니, 엄마가 빨간 코고무신을 사줬어, 오키미하고 나하고. 근데 하루는 가니까 한 짝이 없어졌어. 그래갖고 내가 미워하는 애가 있었거든. 근데 걔를 계속 잡았어. 아니래. 근데 다음날 3일 있다가 또 없었어, 한 짝이.
어머.
한 짝이 또 없어져가지고 계속 걔를 추궁을 했어. 네가 그랬지, 네가 그랬지. 근데 아니래. 나중에 보니까 저 종원이가 엄마한테 저기 뭐냐. 나하고 싸웠는데 지가 나한테 졌거든.
종원이?
어, 어.
남자야?
옷 같아.
마당에서 막,
동창.
어.
나중에는 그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내가 이겼어.
세상에 못해 먹었다, 근데.
원래 영일이가 여자 깡패였어, 학교 다닐 때.
남자들은,
우리 친구가 알더라, 그걸.
대단하다.
우리 동창.
그 남자들은 갈수록 힘이 세지잖아. 그래갖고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이거 정원이가 저기 분해가지고 그거 갖다 똥통에다 넣어버렸는데 나중에 운수인네 작은 아버지가 똥을 펐는데 거기서 신발이 다 나왔어.
그렇지. 와. 그 똥똥을 얘기를 해줘야지. 옛날에는 똥똥이 어떻게 생겼는데요?
옛날 똥통에 아유야 똥 넣으면 똥이 다 튀겨 올라와. 아유.
지금 수세식하고 틀리죠?
학교 다 그랬잖아.
그때는 판자떼기로 싹 데리고 가운데만 이렇게 떨어졌지.
남자들.
판자떼기. 똥 넣으면 툭 떨어지고, 꽝!
우리 어릴 때는 안 그랬지 않았냐?
있었지, 회관이랑.
아, 우리도 있었나, 그게?
응, 회관이랑.
아니, 학교.
학교.
학교에?
기억이 안 나냐, 왜, 나는?
나 푸세식은 아니고 모르겠네.
갖고 그
똥똥은 아니었던 것 같아.
학교가?
응. 그냥.
똥통 해갖고 화장실 뒤에는 또 판자떼기 이렇게 덮어놨어.
우린 그런 건 아니고, 응.
남이 고래 빠진 거 삼시가 학교 데리고 왔는데 안
시멘트였던 것 같아.
어, 시멘트.
보여갖고 막 찾으러 다녔다. 근데 그 뒤에 똥통으로 빠져서 내가 잡아 건드려.
에이, 어머머머.
나 이렇게 죽어.
삼시?
남이
남이.
아,
삼시도 남이 학교 잘 데리고 왔어.
아, 남이한테 얘기해줘야겠다, 나중에.
맞아, 맞아.
내가 건져줘. 어휴, 똥통.
몇 살 때? 어떻게 언니도 빠져가고 죽으면 못 살라고.
아니 거기는 막 좀 낮아.
어머머머머.
이게 화장실에 이렇게 있으면 뒤로 돌아가면 그 똥 그 떨어진 데가 이렇게 나무로 다.
학교 똥통이라고?
응.
그 언니가 몇 살이야?
근데 왜 그 똥통에 빠질 수가 있지?
학교 다닐 때니까.
아이가 몇 살이냐고.
우리 초등학교니까.
대충 대충.
남이가
똥통에 빠질 정도면은 너하고 너하고 몇 살 차이야?
한 4, 5살 됐으니까
7살. 4, 5살이면 언니가 12살 정도, 6학년쯤, 5, 6학년 됐겠다.
8살 차이니까 너하고 나하고.
어, 그니까.
내가 좀 컸으니까 건져냈겠지.
와,
걔도 그래도 죽을 겁이 한 번도.
응.
그러니까.
그래.
옛날에 똥똥에 빠진 일이 한 번씩 있긴 있어. 똥똥이 올라가고 막 이런데 뭐 다 간대. 똥이 독해.
독하지?
걔는 내가 생명의 은인이야.
그러네. 걔 모를 건데, 그거.
알 수도 있어. 내가 언제 말 했어.
그래도 까먹을 수도 있어. 내가 얘기 나중에 해줘야
그런 기억은 안 잊어먹을 것 같은데. 삼시가 해줬을 것 같은데.
건이는 어디 있어, 지금?
몰라.
연락을 안 하고 산다, 건이도.
숙자한테는 연락을 하더구만, 숙자.
어, 그 둘이 친했었나 보네, 그래도.
별로 친하지는 않아. 그냥 알고 지내는 거지. 근데 몰라.
그 연락할 정도면.
근데 숙자가 그때 통화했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도
나도 그래서 여기 오면 꼭 전화 좀 해라 해라 해도 안 와서 에이씨 그냥 나중에라도 부지런할까 하다가.
나는 또 어저께 전화를 눌렀는데 현숙이한테 눌러진 거야. 10년도 15년도.
뒷집?
어, <laughs> 눌러갖고 팍 끊어버렸어. 근데 바로 전화 와버리네. 나 팍 끊어버렸어, 그냥.
끝이야?
어,
그래 통화했어?
야, 그냥 같이.
안 했다니까 끊어버렸어. 아이씨, 할 얘기도 없고. 그 걔는 내 그 전화번호 알지. 입력해놓고 동창 저기
야, 그래도 재수없다고 그러지. 씨.
아이, 뭐 재수없다 그래.
걔는
잘못 눌렀는갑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 문자.
그래서 두 번이나 해서 받았어야지.
아니, 한 번. 내가 눌렀다가 잘못 눌러서 끊었어. 걔가 또 와서 <laughs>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는 걔가 나 가면 꼭 우리 집으로 오더라고. 내가 저한테 전화를 해서 집에 와서 전화했나 그러고 전화한 것 같아. 바로 온 거 보니까. 그래도 꼭 가면 오더라고 내가 가면.
내가 가도 오늘.
그 집에 벼 있잖아.
현숙이 이게.
그 집 벼 있지?
응.
아, 비어있대?
시골집 요즘 벼 있는 집이 하나씩.
걔네만 돌아가셨어.
그 집 안 파나 그러면?
팔라고 4천만 원 되는.
아, 종혁이 시골집 하나 사고 싶다고더만.
그 사라고 그래.
지가 아버지가 저기 뭐야.
아파트 팔고 그거 사지.
아버지가 그랬대. 여기 빈집 많고 4천만 원이면 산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요번에.
나중에는 4천만 원 안 돼도
근데
한 70살 됐으면.
그 집, 집 새거 돼?
아, 순산대 집 옛날 집이야.
안 새가 아니야.
에휴, 씨.
오빠네 집이 좋지.
지금 4천만 원이면 비싼 거 아니야?
크지.
이제 거기
2천만 원이면 모르겠다.
근데 몰라 금강골은 내놓으면은 타지에서 사갖고 잘 들어오긴 해.
근데 빈집이 많이 있대, 지금.
그래?
응. 그 아버지가 그러더래, 어저께. 걔도 성묘만 지내고 바로 왔대.
빈집 안 많을걸.
많대. 몰라, 다 아버지 하는 소리니까.
뭐 복수네 집은.
정대네 집이 좋은데, 살라면.
영복이네.
응. 그,
그 집은 관리를 하고 맨날 그러더라 그러지.
아니, 위치가 좋다고.
그건 정대가 샀다고 그러더만, 정대.
마당이 좋다고. 그거 봐, 2,500인가 주고 샀을걸?
돈 벌었네.
그때.
그 집에 그래도 1억 넘게 갈걸. 오빠네는 1억 넘게 가.
아, 평수가 작아. 그, 이저 정대 오빠네 집은.
오빠가 술 사갖고 몇 년 전에 그거를 1억 주면 산다고 했더니 바로 부동산에서 다음날 왔더래.
오빠네 집에?
그래갖고 나 술 사갖고 뭔 말 하는지도 모른다고 하대.
그 이튿날 바로 왔더래. <laughs> 바로 가고.
그거 한 1억 5천이면 팔려나?
거기도 괜찮지. 저
아유, 우리 집은 명당짜리니 다 보이잖아, 이게.
동네도 외지고 그런 데는 무서워, 시골도.
그래, 우리 집은 명당짜리요. 막 산성부터 해갖고 앞에 다 훤히 뚫렸잖아.
그 올케가 집이 비어갖고 뒤에 무섭도 무섭다고 하더라.
아니요, 그 뒷집이,
그래갖고 자꾸 오빠한테 가서 잔대.
남이네 집터도 뜯어버렸지.
어, 거기 원래 동네 땅이래.
그러니까 뜯어버렸지. 뒷집도 뜯어버렸지. 뒤에 다 없으니까.
거기는 다 뜯어버렸구만.
요런 집처럼 되면,
진순네 엄마는 괜찮나?
그 집은 불나갖고 집 새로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집이, 그러니까 요런 집 같이 지면 괜찮은데 시골집들이라 무서워, 좀.
그 집은 벽돌집으로 잘 졌어, 진순네는.
음,
벽돌집으로 해갖고 이렇게 한 칸 올라가게 해갖고 졌던데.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혼자서는 못 살아.
우리 이제 졌으니까.
그런데도 시골도 무서워.
아유, 진순 엄마도 그렇게 장사 잘하고.
그러니까 근데 왜 할매 돼버렸어?
근데 장사 안 한다는 것 같은데?
장사 나이가 있으니까.
완전 할머니겠지.
안 그래? 거기도 이암인가 뭔 수술했어.
아유, 나이들이 참.
근데 내가 집이 불나서 타버려서 진 거잖아.
근데 불이 왜 나? 누가 불을 낸 거요? 아니면 아,
또 그 전기장 가서 났다고 그랬나?
아이고, 나게 낫대, 그래.
하여튼 겨울에는 전기장판도 웬만하면 쓰지 말아야 돼. 가스 써야 돼 그냥.
맞아.
지금은 옛날하고 과열돼가지고.
맞아. 소윤이 그거 조심하라고. 난 전기장판은 <clears throat> 자면 못 일어나, 아침에.
그래 맞아, 몸이 안 좋아.
그래서 내가 몸에 무슨 철이 박혔나 그런 생각 든다니까.
나도 느껴. 근데 추우니까
전기도 잘 타. 무슨 이렇게 만지면 찌리하고 무슨 간장만 부어도 막 전기가 쭉 올라오고 다.
맞아 찌 맞아 맞아. 그래도 뜨끈뜨끈하니까 그냥 쓰는 거야.
나는 그곳에서 나 한 시간 동안 그거
나는 뜨끈따끈한 게 싫더라, 그건 또.
난 좋아. 뜨끈뜨끈한 게 좋아.
나는 안 그래. 기운이 없어.
기운은 없는데 일단 몸이
그냥 잠깐 들어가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하고 그럴 때는 괜찮은데 잘 때는 미직지근한 데서 자야 푹 자.
영이라는 혼자 마음 자체가 병을 받는 것 같아. 뭐를 먹으면 속이 편한가 안 편한가 뭐 뭐를 먹으면 불편한가.
아니 그거는 야 그거는 저 자가진단을 해야지. 나 매운 거 안 먹어도 속 우리 다 나섰잖아.
자가진단을 해야 돼.
어쨌든
약간 안 보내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10분씩 자르잖아, 지금.
아.
자가진단을 해야 된대.
보통 사람들 그냥 뻘로 먹잖아.
아니 내가 일을 아이고 야 저기 그 몸에 안 맞은 거 보면 벌써 여기가 이 검사하면 헐어 있어요. 여기가 꾹꾹 찌르고. 그러면 이제 계속 설사하고 막 화장실 왔다 갔다 해. 그러면 이게 소화를 못 시키고 쭉 그냥 빠져버려.
근데 언니 오늘은 운동 안 해?
맞아, 저기 공사 들어갔다니까.
아니, 집에서 운동 안 해. 맨날 한다며.
아이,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 그리고 목소리도 그렇게 맛이 갔구만.
몸이? 이거 목소리가 괜찮아.
아이고, 둘러 있으면
응, 얘가 더 심해.
언니가 더, 연옥이 목소리가 더 심해.
내가 더 심해. 나는 막 귓속도
둘 다 감기 똑같이.
옷김이 가니까 막 애들이 더우니까 양쪽에 창문을 다 열어놓고 이렇게 막 이렇게 바람이 휙 들어오더라고.
간지럽고.
일은 내가 제일 많이 하고 내가 제일 쌩쌩하네.
맞아.
언니 그만하지 마. 또 내일 감기 심하게 걸려.
그게 아니라 나는 막 여기서 또 비 이렇게 우산 맞고 막 장대비 내리는데 또 도토리를 주웠어.
그게 뭐 도토리 주스러 가서 비온뒤 새벽부터.
맞아요.
비 맞아서 감기 걸렸나?
아이, 비가 오면은
아,
도토리가 많이 막 이만큼 떨어진다니까.
그게 그때부터 언니 이제 그때부터 시초야.
그러니까 시초로? 응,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새벽 6시 반에.
미쳤어, <laughs> 미쳤어.
요새는 6시 반이?
언니 누가 납치해 간대. 지금 봉고차 안 사네. 조심해야 된대.
야, 근데다가 그 할머니는 또 6시에 나왔나 봐.
납치해 가본대, 납치.
나보다 더 일찍 나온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은 조심해야 돼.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여기서 많이 주웠어. 또 오늘 명희도 여기서 죽고 어제도 죽고 지금 주운 거 이제. 너는 아까 뭐 소연이한테 나와라 나와라 뭐 오바 그거 뭐냐?
소연이 안 나오니까 나와라, 오빠.
나와라 뭐 누구 나와라 그랬었더만.
<laughs> 제 소연이한테 한 말 해.
그러니까 연옥이가 그거는 나고 누구는 소연이요 그러더라고.
저기다 대고 소연이한테 물어봐. 소연이 오바 해봐.
야, 연옥이가 요만큼만 연옥이 고리 낑겨야지.
소연이 오바 나와라.
괜찮아. 나는 맨날 나오니까.
나와라 소연이 나와. 오바.
너 안 나오면 나 들어가 본다 그래. 해봐. 너 안 나오면 나 들어간다 그래. 해봐.
응?
서희 나오라. 안 나오면 나 들어간다 그래.
소연이 여기 없지. 유튜버가 아니니까.
방송 보지 않아?
아니.
아,
그냥 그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이씨. 여기서 틀어놔도 계속 틀어놔서도 좋은데.
아, 이걸 해야. 아, 이거 틀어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잘라서 올리냐?
아이씨. 어, 편지.
편지.
근데 그거는 그냥 켜놓기만 하면 되거든. 여기 와이파이 있으니까 켜놓으면 되는데. 아까 소연이가 켜놔! 그 전화 온 거예요.
아침에 일찍 연옥이한테 전화 와도 막 켜놓으라고. <laughs>
나도 막 내가 김치 나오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피해 빨리 들어가니까 막 하고 싶더구만.
아, 그거?
너 저렇게 켜놓고 해.
빨리빨리 찍어.
내가 그 막 육개장 나오는데 막 고기 뒤집기 아 이놈
사람들이 은근히
켜놔! 이렇게 세워놓고.
가고
그런 거 잘 봐.
갖고 올리게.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거 나 보거든.
그러니까 쇼트인데 무슨 뭐 어떤 사람 별것도 아닌데 올려놓더라고.
언니 편집해야 돼. 언니들은 못하고.
근데 이제 길어서
언니 그 유튜브를 해야지 그런 거는 이제. 라이브.
요즘은 못생긴 사람도 참.
라이브는 편집 안 하고 그냥 있는 대로 켜놓으면 되니까.
응. 응.
그 옛날 얘기나 해봐. 시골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 없어.
어렸을 적 얘기.
야, 시골에서 재밌는 얘기
근데
언니 학교 다닐 때 핀치겠네, 그런 거.
연옥이었고 꼬사리 끊고 간 거. 연옥이었고 짜 순창 풍악산에 꼬사리 끊어 간 거.
대단하다.
나 이제 몇 살 때부터 시작해서.
아니, 얘기를 얻고 세상 그까지 어떻게 가? 혼자 가는 것도 힘든데.
20년 전에, 30년
미쳤어, 미쳤어.
아니 엄마가 꼬사리를 엄마 친구들이 막 끊어오니까 예,
전에.
몇 살 때? 언니 몇 살 때?
나 7살 때. 그때 내가 좀 컸어.
아니, 7살 때?
일찍 많이 컸어. 7살인데 엄청 혼자 힘들었다니까.
7살 때라고, 7살 때.
그러니까 엄마한테 엄마한테 커서 그 얘기를
7살 때면 우리 안 태어났지.
어?
언니 7살 때면 우리 안 태어났다고.
아, 연옥이하고 나가 7살 때니까 나 한 1학년이나 됐나 보다.
10살, 언니랑 나, 아, 언니 1학년?
어. 연옥이하고 나 7살 사이니까 1학년이나 됐나 봐. 근데 연옥이가 조금 했어.
7살.
그냥 업고 다닐만 했어. 근데,
언니가 한 3, 4학년 됐겠지. 업고 다닐 만했으면. 나이가 봤을 때.
아, 근데 연옥이가 애기였어. 못 걸어 다녔으니까.
아유, 한 2학년이나 3학년 됐겠다.
어. 근데 그게 지금 나의 생활하면서 사회생활에 도움이 많이 돼. 왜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극기훈련이야.
그치? 응.
어? 요즘 애들 국기훈련 가잖아.
아, 그래도 풍악산이면
풍악산에 근데 엄마가 그 얘기하면 내가
우리는 1시간도 넘게 가는데, 거기.
그 엄마가 그 얘기하면 내가 미쳤나 봐. 근데 왜 거길 데리고 갔나 모르겠다.
어우, 그니까.
그래서 여기다 주먹밥에다가 가고 저 막, 어.
에이, 어휴. 애기니까 떼놓을 수는 없으니까 그랬나 보구만.
근데 꼬사리도 많이 못 끊어.
주먹밥 갖고 갔어 또?
거기서 취나물 뜯어갖고 그 된장 고추장 해갖고 그냥 쌈 싸 먹고.
옛날에는 단무지 해갖고 가지.
아, 거기서?
어.
단무지.
봄이니까 취나물 들고 올라오고 근데 그래서 내가 산 취나물을 알아.
보재기에다 밥 싸갖고 단무지 싸고 갔을 때 옛날에.
리얼도 기억이 없어서 다행이다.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갔을 거야.
귀엽지?
<laughs> 애기라 몰라서.
애기라 모르지. 그래서 얘는 업고 다니니까 좋다고 그러지.
언니가 8살 때 애기를 업고 갔다고?
그러니까 연옥이가 깐난이고 나는 그러니까 7살 차이니까 10살이나 됐나?
그랬나 봐.
계산을 해봐.
보통 한 3학년이나 됐나 봐.
이, 뻥 아니야?
야, 그 뻥이 아니야. 힘들으니까 기억이 남지.
언니 기억에 나.
근데 그 산이 그렇게 막 높은 산은 아니었어.
풍악산이면 높지. 근데 야산이었나 보구만.
아주 높은 산은 아니었다.
대단하다, 하여튼. 금강골도 힘든데, 쟤 죽었나 보다. 칼에 찔려 죽었나 봐, 아까 걔.
이 새끼가
똘끼 있다는데, 쟤 눈깔이 맛이 갔네.
얘가 그랬어, 얘가.
어머, 얘 죽나 보다. 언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왔네. 죽었네. 잠깐이어갖고, 그냥 점잖은 역으로 나왔나 봐.
어.
<laughs>
쟤도 저기 사람들이 쟤도 가져가고 그러고.
아니면 기절했을 수도 있고.
배 두 번 찔렸어.
이제 살아날 수도 있고.
아, 두 번? 배, 어디 심장이야, 배야?
배
그럼 살았을 수도 있겠다, 심장 아니면.
깊숙이 갖고.
이영이는 내가 업어 키웠어 전혀. 근데 나한테 자신하고 안 잘해.
기억이 없으니까.
우리 우끝에 살았잖아.
네가 영애를 업었다고?
어, 업어 키웠지? 우리 우끝에 살았잖아. 쟤 태어나갖고.
나는 몰라.
롯데 살았는데 나는 영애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갖고 서울 왔거든.
아, 쟤가 우끝에서 태어났잖아. 아니, 우끝에 살 때 서울 갔어?
응. 갔다가 또 왔어. 엄마가 보고 싶어서 또 왔어. 그래갖고 울고 엄마가 보고 싶어갖고 화장실에 가서 울고 3일 있다가 나 우리 집 갈래 하고서 와버렸다니까.
에이? 원래도 엄마가 좋긴 좋았나 보네.
어리니까 그때는.
눈물도 없는 사람이 뭐 또 눈물까지.
그때 아무래 화장품 그 회사 사장님 집이었는데 아, 집 크더라.
아니, 학시 나왔다, 학시. 그 폭삭 수사소에도 학시 하는 사람 있잖아.
아, 걔.
지금도 그 생각이 나. 나 집이 너무 커서 우리 집 갈래 하고 왔다니까.
어부, 대주인. 그 차 타고 못 타고 갔어? 기차?
그때 아니 그때는 저 이제 강마의 양반이라고 그 사람이 아무래 화장품 회사 직원이었어.
옛날 다 소개시켜줘서 간 거야.
나를 거기서 그냥 애기 봐주라고 데리고 간 거지.
아, 데리고 갔어?
근데 그 아줌마는 품위가 있고 사람이 참 좋았던 것 같아.
게다가 팔아먹으면 어쩌려고.
할아버지는 한지 그 아무래 화장품 회사 사장님이죠.
동네 사람 소개로 간 건데.
그래도 그 몰라, 무슨.
그래서 강모 양반 동생이야 그 사람이.
에휴,
그럼 잘생겼었어.
그 사람 깔끔하게.
무서워, 무서워.
강노양만 향숙이네 아버지인가?
내가 어렸을 때 좀 똘똘했나 봐. 사람들이 소개를 많이 시켜줬다니까. 그리고 저 시골의 농촌지소에서도 3개월인가 있었어.
음. 그런데 가기가 힘든데.
그 한 달에 7,000원인가?
거기나 있다 시집이나 가지.
7,000원인가 있다. 그것도 월급 떼기니까 나 서울 간다 그래갖고 또 서울 오고.
아이고.
아, 내가 지금 생각하면 내가 좀 당돌해. 어른들한테도 할 말 딱딱하고. 또 미군 장사하는 집을 또 갔다? 어찌 소리를 싸서. 아줌마! 나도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귀한 딸이거든요. 그거 나, 그만둔다고, 간다고.
오.
그러니까 용길이가 기분 나빠갖고. 그대로 팬물 배운 거야. 아니, 아줌마가 무슨 여자가 돼갖고 다 막 이러면서. 갖고 내가 주사를 좀 잘랐어, 이거. 미군 거기서 이제 물건을 가져오면 내가 막 이렇게 놔줬어. 그러니까, 아, 좀 시원하다. 좀 똘똘하네. 그래갖고 집에 애들하고 좀 더 놀아달라고 그랬는데 그냥 왔어.
많이 해봤네, 언니도 이것도.
그치? 다 그냥 경험이 있어. 근데 아무리 어른들이라도 나는 누가 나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걸 못 참아. 그리고 시골에서 뭐 부족한 거 없이 컸잖아. 먹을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때마다 젊으니까.
아버지 젊었을 때 농사 졌대?
그치. 근데 항시 우리 집에는 진짜 그 쌀이 두 가마짜리인가 세 가마짜리인가 이렇게 있어.
농사를 지니까.
도장에 가면. 근데 그거를 엄마가 딱 열쇠를 잠가놔.
쌀게.
어, 어.
쌀투지, 쌀투지.
그래서 쌀 떨어진 거를 보지는 못했어. 그래서 있어도 이제 엄마가 아끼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엄마 보면서 이제 배운 거지, 알뜰한 걸.
그러지.
대단해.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엄마 쌀 파는 거 많이 봤는데 쌀 파갖고 팔러 가는 거.
응. 대단해. 건달순 아줌마. 야무지고.
대단하지. 엄마 같은 사람이.
그리고 또 누구더라, 저 기팔리 엄마인가는 맨날 뭐 한복 보따리 갖고 엄마한테 와서 뭐 꼬매가고 뭐 고쳐가고.
손재주가 좋아. 엄마 그런 거 잘하잖아.
아, 여기 와갖고 또 잠 안 잔다니까.
뜨개질 이현옥 해준 거.
시간, 시간,
<laughs> 그거 나 지금도 있어. 엄마 유품이라고 생각하고 안 버리고 있어. 뜨개질한 거 잘 해놨어.
사장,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너 진짜 엄마 그런 걸 어떻게 하냐?
인내심이.
너한테 배워갖고 한 거냐? 그냥 엄마가 감으로?
아니야, 그냥 자기가 떴어. 내가 배우려고 사놨는데 안 했어.
야, 근데 엄마한테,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신기하네. 그거 어떻게 한대?
연옥이가 시작해서 엄마가 마무리했을걸?
어,
안 하니까.
언니도 알아 그거?
다 알지. 나도 봤으니까.
요런 거 다 뜨고 여기 다 뜨고 덮개로 해갖고
손재주가 있고 순간순간 이제 머리가, 나도
잘 떠놨어. 좋아. 고급이야.
나 보긴 봤는데 얘가 했다는데?
근데 그거 버렸냐?
아, 나한테 있다니까? 엄마 거라서 내가 안 버렸어. 그냥 놔둔 거야.
야, 그러면 너, 저 쉬워, 이런데.
소파에다 있어. 지금 깔려 있어.
여기, 아,
그러면 이런 데 있어 상처도 안 나고 좋지.
아니 엄마 거만 아니면 내가 진작 버려버렸지.
여기 갖다 해, 버려.
그냥 빨아갖고 깔아. 또 그럼 뽀송뽀송해.
한 번씩 한 번씩 빨아.
그럼, 아무래도 그런 거
낙서에다 담그면 뽀얄걸?
아니 색깔 자체가 아이보리라 괜찮아.
깔면 이렇게 하면 이런 데 땀도 습이 덜 차고, 응? 이런 게 무조건 이렇게 하면 습 차잖아, 이런데.
아, 누워있으면 괜찮아.
나도 그때 엄마 뜬 거 봤어.
아, 어떻게 떴다.
짧은 때 그랬댔지?
나는 그런 거 몰라.
짧은 때도 있고 간혹 벚꽃무늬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떴다니까.
아, 나도 뜬 거 봤어.
어떻게 이런 걸 뜬대. 나는 안 배우면 못 뜰 것 같은데 그거. 여기도 딱 씌우게끔 이렇게 딱 해놨어.
아, 머리, 옷도 잘라서 마음대로 잘라서 해본데 뭐, 그 머리가.
근데 코가 늘어나고 줄고 있잖아. 그런 걸 어떻게 하냐고 안 배웠는데. 난 그게 신기해.
그러니까 이렇게 재가면서 했나 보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뜨다 보면 근데 다 돼. 뜨다 보면.
나는 못할 것 같아.
저런 데는 뜨다가 이렇게 또 코 줄여주면 이렇게 되고, 쭉 내려오고.
사실 필요는 없는데 엄마 거라 내가 그냥 보관하고 그 깔아놨어.
그거 한참 떴어. 나도 뜬 거. 나도 봤어. 야, 손재주가 좋고 보니까 할아버지가 되게 예뻐했다고 그러더라고.
희한해. 엄마가 보면 영석하고 머리도 좋아.
야, 얼굴도 예쁘지?
응.
그니까.
나이 어린 며느리지? 부지런하지? 얼마나 예뻐했겠니?
근데 옛날에도 그 얼굴이 이쁜 얼굴인가? 서구적인 얼굴이잖아. 눈이 커갖고.
그러니까,
애매느리지?
그러니까 그랬대. 야, 너 눈 크게 뜨지 마. 시집 못 간다.
옛날에는 큰 눈을 싫어해가지고.
눈이 큰 팔자 세다 그랬대.
팔자 세지 뭐, 엄마 팔자 세지 뭐.
나 눈, 갖고 옛날에는 눈을 크게 쌍꺼풀 눈 크게 안 떴대.
그러니까 그래갖고 또 할머니네서 이모하고 둘이 오다가 웃은다고 막 뭐라고 하면 웃음이 안 멈춰갖고 이모하고 둘이 그 뒤안에 가서 막 웃었대.
웃지 말라고 더 웃겨.
우리도 그러긴 그랬어.
우리도 언제 그랬는데 왜 그랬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게 정서가 다시 왔으면 좋겠다. 지금 너무 메말라 있어갖고 그런 게 없어.
맞아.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스트레스 받고
음, 그니까.
잘 사는 사람도 또 그냥 잘 사는 게 아니거든.
그래도 없는 사람들은 더 스트레스 받지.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지키려고 신경 쓰고 못 사는 사람들은 못 사는 대로 또 포기하면서 살고 그런 거야.
그니까.